오늘 아이템은 바로 김밥천국 스페셜 메뉴.
우리가 리뷰할 다 같이 한번 외칠까요? 혼자 가능 혹은 불가능!
빠밤빰빰빰.
사실 저는 김밥 천국에 대한 추억이 굉장히 많거든요. 과거에 조금 맛있으면서도 만만했었던 가격이 김밥 천국. 어지간하면 다 맛있어요.
저희가 오늘 도전한 메뉴는 스페셜 정식이라는 메뉴인데요.
아, 저는 이제 스페셜 정식 메뉴 알 것 같아요. 아, 압니다. 알아요, 알아요. 와, 근데 이 스페셜 정식 메뉴 진짜 오랜만에 본다.
근데 제가 스페셜 메뉴를 삼 년 전인가 사 년 전쯤에 비디오 빌리지 근무할 때 한번 먹어는 봤었어요. 그땐 실패했거든요. 진짜 개많이 준다, 이건 커플 세트인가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이거 저 혼자 먹은 적도 몇 번 있기는 해요. 이거 옛날에 조금 있는 애들이 먹는 거였는데.
드리는 메뉴가 이제 만수르 세트.
저희 근데 그 정도예요. <laughs> 실제 저 메뉴가 의외로 가능 불가능이 많이 나뉘는 메뉴로 알고 있거든요. 일반인치고 약간 대식가 백팔십이에 구십오 킬로그램에 육박하는 서른두 살의 봉천동 거주 남자, 오늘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외칠까요? 스페셜 정식 from 김밥 천국 토!
팀브.
아, 나왔습니다. 오! 만두도 있었어?
오, 아, 또 이렇게 먹으니까 얼마 안 되네. 아, 라면 준비하기 잘한 것 같은데? 근데 이 정도면 재창이는 못 먹을 것 같은데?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쫄면은 어, 덜 이제 부어요. 덜 붓긴 하지만. 아! 돈가스 소스를 쫄면에 부었어. 아!
김밥, 돈가스, 장, 쫄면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고 지점별로 돈가스 한 장이 빠지고 만두가 들어간다.
지바이지네, 지바이지. 자, 대한민국 최초로 쫄면을 돈가스 소스하고 양념하고 같이 말아먹는. 쫄면 안 돼, 쫄면 안 돼.
다 드시면 되고요. 만두는 약간 지점별로 약간 다른 메뉴다 보니까 만두를 제외하고 나머지 쫄면 돈가스, 김밥은
아, 좋습니다.
아, 뭐부터 먹지? 옆에 사이드 좀 먹고 비우고 시작하겠습니다.
음, 음. 이게 바로 김밥천국 쫄면이다. 딱 전형적인.
제가 지금 많이 트레이닝 돼서 강해졌어요, 여러분들. 쌉 가는 거 찍으면서 훈련이 돼서, 그렇다고 저 비만 그런 건 아닙니다. 저 오늘 아침에도 헬스장 가서 운동하고 왔어요. 김밥이 기본 김밥이잖아. 몇 개 먹으면 좀 질려요. 그래서 김밥은 이 라면이랑 함께 해치워서 음, 음, 음.
음, 음. 여기 어디죠? 김밥 맛있다. 진심으로 김밥 맛있다.
그때도 양이 많아서 포기한 것보다 좀 질리고 탄수화물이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제가 좀 포기했던 게 있었는데, 아, 라면 괜히 가져왔나? 걱정되네.
참고로 저는 오늘 자르기 귀찮아서 이렇게 먹습니다.
음, 고기 튼실합니다. 요즘 유행하는 돈가스 맛이랑 좀 달라. 딱 전형적인 옛날 스타일 돈가스 느낌이 확 나네. 심지어 양념조차도.
근데 이게 가능 불가능, 이게 항상 우리가 메뉴 선정을 라면 한 개 더 추가하면은 어려울 것 같은 그 정도 선이거든요. 근데 댓글에 그런 분들이 있어. 범 제이케이 먹는 거 보면 자신이 현타가 온대요. 이걸 가지고 실험을 한다라는 게 과한 사람이었나 이런 생각을 한다는데 과한 사람 맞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건강관리만 항상 잘 하시라는 점.
지금 약간 이거 흡사 어떤 느낌인지 알아요? 한식 뷔페. 한식 뷔페 같은 데 가면은 이렇게 받아온 사람도 꼭 있단 말이야. 솔직히 말해서 지금 먹어보니까 일 인분보단 많다. 제가 또 소심한 소식가 아닙니까? 소식가 분들은 둘이 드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 돈가스 먹으니까 확 배부르네.
음, 김밥 천국은 이게 매력이지. 고무줄 같거나 퍼지거나.
따놓고 얘기합시다. 김밥 천국 가서 대단한 퀄리티 바라는 사람 없잖아요. 솔직한 얘기로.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그 맛이에요.
이게 힘든 게 국물이 없잖아. 물론 여기 있는데 좀 얼큰한 국물이 없어서 힘들어.
음. 전 진짜 돈가스 좋아하거든요. 어렸을 때부터 엄마가 돈가스 해준 날이면 진짜 기분 좋아서 가출하다가도 들어갔어요. 그리고 돈가스 부먹 찍먹은 하지 맙시다. 양념이 여기 안에 약간 배어야 맛있거든요. 그냥 부먹 합시다.
그럼 옆에 칼이랑 있어요.
아, 저 그런 거 잘 안 쓰는 스타일이라서. 음, 음, 음. 김밥 천국은 이게 매력이지.
저희 처음에 지점 물어보셨잖아요. 근데 김밥천국은 원래 프랜차이즈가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진짜요?
어, 저 알아요. 김밥 천국이 체인점이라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김밥 천국이 왜 그 전바점이 심하냐면은 지점마다 사장님이 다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대박 사건이다. 그거는 진짜 꿈에도 몰랐는데? 그 프랜차이즈가 아니라고 그럼?
상표 등록을 하려고 했는데 김밥, 천국 얼마나 많이 쓰는 단어입니까? 상표 등록이 안 된다는 거예요. 너무 보편적인 단어라서. 그걸 옆에서 보던 많은 경쟁업체들이 또 김밥 천국을 만들자 해서 쭉 다 생긴 거래요. 그분들끼리 연락을 하는지 모르겠다.
자, 여러분들 쫄면 이렇게 먹으면 맛있는 거 알아요? 음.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아직까지 행복합니다. 아직까지 괜찮습니다. 범이 지금 밑에서 포기할 거면 까치지 말고 빨리 하라고 자기 배고프다고. 아, 미스터 범! 미스터 범? 아이씨. <laughs> 아, 이 새끼 배고파가지고 지금 바로 올려고. 나 끝난 줄 알고 왔지, 너 지금.
쫄면, 김밥, 돈까스 조합은 어때요?
근본 없는 것 같아요. <laughs> 나쁘단 게 아니에요. 좀 대식가분들이 적당히 맛있는 거 다 믹스해 놓은 느낌이거든요.
근본 오직이 없는 조합입니다. 하지만 맛있는 것들의 혹은 밸런스를 잘 잡아주는 느낌? 저는 밥 먹을 때 가끔씩 쫄면 한두 입 먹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 딱 쫄면 한 영 점 육 인분 정도를 딱 잘 해주셨어. 근데 맛있어요. 맛있으면 됐죠.
황제가 김밥 천국에서 스페셜 세트를 먹는다. 그 사람의 심리는 무엇일까요?
배가 고프다.
맞아요, 맞아요. 그 김밥 천국을 가겠다는 것 자체가 뛰어난 혀를 가지고 있지 않을 확률이 되게 높습니다.
범처럼요?
네.
나처럼.
돈가스가 두 장이나 있어요. 돈가스가 작아 보여서 그렇지 튀김옷이 얇아가지고 고기가 많이 들어가 있어. 김밥, 김밥 은근 무시 못하는 게 몇몇 분들이 김밥 몇 줄까지 먹을 수 있냐라는 댓글 많이 달아주셨는데 진짜 김밥 은근 최강자예요.
이게 부족할 것 같으면 어떤 메뉴를 추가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우, 이거 부족한 사람은 내가 봤을 때는 안 돼. 여기 부족하면은 범 부족해요. 그 새끼는 여기다 육개장 하나도 먹을 놈이야.
생각보다 여유로운데? 제가 좀 성장을 하긴 했어요, 여러분들. 지금도 배가 안 부른 건 아니거든요? 적당한데 이거 먹는다고 배가 터질 것 같진 않아요, 먹어보니까. 근데 이게 스페셜 세트 자체가 되게 칼로리가 높을 것 같은데, 나는?
김밥 오백 칼로리?
김밥 한 줄이 오백 칼로리예요?
바른 말.
천, 천백에서 한 천이백? 얘가 또 삼백칠십오 칼로리니까. 아, 돼지네, 나?
일단 다 먹을 것 같거든요. 근데 확실히 양은 많아.
어, 얼마나 채운 것 같아요?
팔십 퍼센트 이상 찼죠? 구십 퍼센트 찼어요 지금. 지금 제가 먹고 있는 거는 어, 거의 과식. 저는 쫄면 하나, 김밥 한 줄, 돈가스 한 장 정도면 딱 충분하다. 뭐 그렇게 어렵진 않다?
어, 생각보다 힘들 줄 알았는데 괜찮다. 오케이. 돈가스 한 장만 주면 안 돼요? 근데 여기 만약에 김밥 한 줄 더 있었다 그럼 나 못 먹을 것 같아. 배는 좀 많이 부른데 일상생활에 지장 갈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왜 이렇게 잘 먹지? 미쳤냐? 본 촬영은 숙련된 조교의 시범이니 함부로 따라하지 마세요. 이렇게 말하면 우리가 더 빡세 보이잖아.
피디님이 만두는 안 먹어도 된다고 했으니까 저는 만두 먹지 않겠습니다. 저 딱 여기까지입니다.
어, 근데 이게 둘 다 이게 질리거나 물리는 포인트도 이제 많이 얘기를 안 하더라고요.
안 질리는데?
팀브.
자, 스페셜 정식 오늘 먹어봤는데 솔직히 그냥 국밥 먹고 밥 반 그릇 정도 더 먹은 느낌?
어, 그렇게 큰 무리는 없었던 것 같거든요. 일단 지금 전 한 구십오 퍼센트 정도 배가 찬 것 같고 백 퍼센트가 되면 이제 과식이고 폭식이기 때문에 제가 약간 절중은 했지만 아무튼 여러분들 따뜻한 감성적이었던 가을은 가고 추운 겨울이 왔습니다. 감기 꼭 조심하시고요. 건강관리 잘하시고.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댓글, 알람 설정 부탁해요.
자, 지금까지 팀브라더스 시청해주셔서 사랑합니다. 팀브!
아, 생각보다 배부르네. 근데 뇌가 배가 안 부른 것 같아. 배는 배가 부른데 오래 촬영을 하다 보니까 뇌가 안 고픈 것 같아. 아, 살이 많이 쪘어. 이렇게 돼지가 돼가나?
어, 너 제가 너무 좀 급하게 식사를 해가지고 지금 분량이 안 나왔다고 피디님의 요청이 들어와서 요즘 또 쇼미더머니 보시죠 여러분들. 레원씨를 제 성대모사 하겠습니다. 요즘 기깔나게 유행하는 바로 그 김밥 천국 스페셜 정식을 먹 스페셜 정식을 먹어 나 스페셜 정식을 먹어 김밥 천국. 네. 아씨, 분량이 안 나오겠는데.